출애굽기 삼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 그들은 에봇 안에 받쳐 입는 겉옷을 모두 청색으로 짜서 만들었습니다. 대제사장의 옷 가운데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겉옷을 모두 청색으로 한 이유는 청색은 하늘과 같은 색이죠. 하나님이 계신 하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에게 주어진 권세도 하늘로부터 온 권세입니다. 내가 하는 행동과 말에 하늘로부터 오는 권세가 있음을 믿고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통로로서 살기 원합니다. 이십사 절 또 옷의 밑단에는 청색실, 자주색실, 홍색실과 고운 베실로 석류를 둘러 달고 대제사장의 겉옷 아랫단에 왜 석류를 달게 하셨을까요? 석류하면 빨간색으로 만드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 하나님은 왜 네 가지 색으로 만들었을까요? 청색과 자주색과 홍색실과 고운 베실은 모두 예수님을 상징하는 색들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석류는 아주 깊은 신앙심의 상징입니다. 유대교 랍비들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따먹은 선악과가 석류라고도 생각합니다. 또 신년에는 꼭 석류를 먹고 유대교 율법 육백십삼 개를 촘촘히 들어선 석류 아래 비유합니다. 그러니 유대인의 회당이나 건물 어딘가에는 반드시 석류가 그려져 있습니다. 석류는 그들에게 말씀과 율법의 상징인 셈입니다. 청색, 자색, 홍색 실로 만들어진 석류 방울은 금방울끼리 부딪히는 쇳소리를 차단하고 아름다운 소리만 성막 안에 조화롭게 울리게 했습니다. 또 석류의 뜻은 높임, 올림이란 뜻입니다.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보하는 사역 자체가 하나님을 높이며 영화롭게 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 아닐까. 석류를 매단 이유를 이렇게 여러 각도로 추측해 봅니다. 이십팔 절 고운 베실로 관과 두건과 속바지도 짜서 만들었습니다. 제사장의 관은 빛난 관 이렇게도 불렸습니다. 하얀 세마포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그것은 제사장의 직분이 아름답고 영화로운 것임을 상징했습니다. 관이라고는 하지만 터번 형태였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삼십 절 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그 위에 인장을 새기듯 여호와께 거룩이라고 새겼습니다. 머리에 패를 두르는 것은 일반인이 하는 것은 아니죠. 왕관을 쓴 왕처럼 대제사장의 존재가 존귀함을 나타낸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런 존귀한 사명을 맡은 신약의 성도들을 가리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표현하였죠. 그러나 제사장이란 큰 책임이 따르는 직임이기도 합니다. 여호와께 거룩이라는 패를 두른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헌물을 드릴 때 범할 수 있는 실수를 자기가 떠맡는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참 대제사장이신 예수께서 그렇게 해주신 것을 예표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제사장의 의복까지 성막을 다 마치기까지 몇 문장 혹은 몇 장으로 묘사되었지만 명령하신 대로 실행되기까지 얼마나 우여곡절이 많았을까요? 뜨거운 날씨에 쉽게 쉽게 하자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꼼꼼하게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 다른 기질끼리 부딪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일은 진행되었습니다. 출애굽에서 탈출했던 노예 난민 집단이 십일 개월에 걸쳐서 성막을 짓는 모습이 다른 족속들에게 어떻게 비춰졌을까요? 세상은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만 역사가 멈춰선 듯이 그 자리에서 거의 일 년을 머물러 있었습니다. 크로노스는 계속 흘러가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과 함께 거할 성막을 세워가고 있었습니다. 성막이 있다는 것이 그들에게 너무도 의미가 있는 일이고 그들의 존재의 의의가 있는 일이고 정체성에 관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멈춰선 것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으십니까? 크로노스는 흘러가는데 이룬 것이 없는 것 같으십니까? 그러나 의미가 있는 카이로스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이 나를 나되게 하는 일입니다. 소망을 놓지 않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